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오늘 해볼 챔피언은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렝가입니다. 자, 일단 상대로는 일단 지금 피오라 나온 상태인데 좀 약간은 힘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부시에서 까꿍하면 이제 피오라가 응수를 쓰기 때문에 좀 힘들 수 있는데, 그치만 한번 제가 오늘 그를 피오라를 부수러 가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반에 우리 팀 뭐 일단 인베를 가긴 한데 상대가 안 보여요. 이럴 경우에는 상대도 우리 인벤에 갔, 갔을 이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아, 맞죠? 이렇게 상대도 이게 왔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그리고 뭐 이렇게 계속 있으면 돼요.
퍼스트
오, 나이스. 일단 렝가는 주요 포인트는, 예, 부시죠. 오케이, 걸어주고 나이스. 이게 제가 개이득이죠 지금. 얘가 훨씬 제가 미니언 많았어요. 미니언도 많은데 얘가 이제 싸움 들어온 거죠. 이거 킬각 나왔어요. 좀 더 앞으로 가까우면 킬각이야 이거. 오케이, 얘 들어왔죠. 킬각입니다. 피업해주고. 이게 지금 렝가가 이게 좋은 점이 라인 유지 너무 좋아. 더블유 이제, 이제 풀 스택 싸우고 이제 피흡 해주고 그 다음에 착취 터트려주면 어, 라인 유지력이 그냥 대단합니다. 일단 저도 집 갈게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게 그래서 탑 렝가가 좋은 점이 그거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킬을 아까도 뭐 어시 쌓이고 킬했는데 나 스택이 안 쌓여. 이때 잠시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 이 때리면 이길 수 있는데. 아, 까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까비 까비. 아, 어떻게 지금 딴 라인도 풀어주러 가고 하니까 탑이 좀 많이 밀렸거든요. 아, 큰일인데 얘 좀 많이 컸는데 피오라 갑자기. 일단 공 키우고 가볼게. 앨리스니까 뭐 이렇게 고추를 묶어주고, 아, 응수 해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그래도 나이스 샷.
되었습니다.
아, 근데 앨리스 죽을 뻔했다. 위험해. 위험했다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전 소라카 딸게요. 어, 궁 잘 들었다. 나이스. W Q 강화해주고. 피 많이 찾아. 어, 빠져야 된다.
아군이
십일호 죽었다. 아니, 십일호가 이상해 우리 팀.
아, 깔까. 아, 소라카가 지금 너무 성가시네. 십일가 딜을 안 넣네. 포지션도 이상해 지금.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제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소라카까지. 어, 앨리스 나이스. 아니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째자. 이거 위험하다. 아, 졌다 했다. 오케이, 피오로 닦고. 아, 아니 십일. 아이고, 초반에 게임 좋았는데 이거. 미드도 개 털고. 안됐다 이거. 아, 이즈가 너무 크다. Q 한 대 맞으니까 그냥. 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게임을 졌지만 그래도 뭐 라인전은 그래도 좀 이겼으니까 기분은 그래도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